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7월 12일 금요일입니다. 고흥녹동문어 4일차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날씨, 요 근래 날씨 중 가장 좋은 날씨네요. 네, 바람 거의 없고 오늘 더울 것 같아요. 물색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어 조황이 그리 썩 좋지 않아서 기대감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왔으니까, 출조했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장비와 채비, 오늘은 170 헤비 로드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5.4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3호. 채비는 똑같죠? 네. 왕눈이에기 3개에 봉돌 40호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조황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설레임과 기대감도 없는데, 네, 그래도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켜봐 주십시오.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호조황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문어낚시, 문어 조황이 평균적으로 좋으면 좋은데, 일단 올해 오늘 4일차라 그랬잖아요. 썩 좋진 않아요, 솔직히. 네. 근데 언제 또 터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러다가 또 터질 때가 있죠, 한 번씩. 근데 저는 그것보다 평균 조황이 평균적으로, 네, 꾸준하게 나오는 걸 좋아하죠. 그래야 여러분들도 시간 맞을 때, 물때 맞을 때 출조하시면 남들 잡는 만큼, 남들만큼만, 남들 잡는 만큼, 남들 잡는 만큼만 <laughs> 잡으시는 거, 더 잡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한번 터지는 것보다 꾸준한 조황이 조금씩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썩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동! 훌자!
어떤 낚시든 간에 대상어종이 안 나오면, 저는 지금 문어 낚시를 하고 있잖아요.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마음이 힘들죠. 마음이. 난 누구, 여긴 어디. 그래도 출조하시면 열심히 해보십시오.
가운데 히트.
가운데 히트, 가운데 히트. 낚시는 고수와 중수와 하수가 없죠. 있으면 나온다. 붙으면 잡는다. 안 나오면 없는 거다. 안 붙으면 못 잡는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낚시 방법이야 다 똑같기 때문에 이제 경력이 중요한데, 저는 경력이 조금 되죠. 조금. 그러니까 항상 집중해서 열심히 해보시면 안 나오는 상황 속에서도 좋은 그 결과가 있지 않을까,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저를 보고 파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저 맨날 낚시 가는 놈도 저라고 잡고 있는데 나가 몇 마리 잡으면 그래도 잘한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짜! 첫수, 첫수! 아, 영차 했어야 되는데. 오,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류빨 때문에 그런가? 킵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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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우와! 우와!
아유, 아, 당황해서 얼른 빠질 것 같아서요. 오늘 첫수! 이야! 어서 오십시오. 열할 때 잡으면 선장님 히트인데, 일할 때 잡으면 선장님 히트. <laughs> 히트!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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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히트, 히트, 히트. 따라왔어. 열할 때 잡으면 선장님 히트죠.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것도. 아이고, 요거 어쩔까이. 요거 저 우리 동출한 누님 드리겠습니다. 라면용으로. 여기 좀 나오겠다. 여기는 좀 나오겠다. 으짜! 히트! 아, 또 영차 해야 되는데, 이거짜 해버렸다.
그렇게 안 큰 것 같아요. 오, 좋다, 좋다, 좋다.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그나마 괜찮죠? 쭉 쳐. 지금 인자 아까 7시 시작했거든요. 제가 1시, 2시간 돼가는데 5마리 했네요. 사이즈 작은 거. 근데 나온다는 건,
성질을 급하게 하면 문어가 많이 빠져버리니까 감다가 떨어져 버리면 챔질을 조금만 더 늦게 하세요. 문어 붙었다 싶으면 챔질을 하나, 둘, 셋, 3초에서 5초 쉬었다 하세요.
네.
채비는 빠르니까 떨어져 버려요.
6초 쉬면 안 됩니까? 죄송합니다. 사이즈가 아쉬운데 그래도 나온다는 <laughs> 것만으로도 해피하죠. 아, 이거 째까랑 붙었나? 하나, 둘, 영차! 작아요, 작아. 이게 살짝 채비를 띄어 있는데 붙어 있는 거 보면 작은 것 같아요. 라면용 사이즈면, 예, 킵해서 드리겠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놔줘야 돼. 오, 괜찮다. 오, 괜찮다. 작은 게 아니었어요. 이 정도면 괜찮죠? 네, 라면용 숙회용. <laughs> 이야, 이게 문어일까요? 하나, 바닥 아닌 문어겠죠? 하나, 둘, 영차! 문어! 영차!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합니다. 자, 외쳐봅시다. 영차! 영차! 가벼워져. 감을수록 가벼워지지, 왜?
영차, 크다. 오, 오늘 장고 중에 제일 크다. 사장님 사진 안 찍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잡은 녀석 중 제일 크네요. 나이스. 이런 게만 나와도 좋죠. 네, 나이스. 뭐 이거 째까, 잠깐만요. 느낌이 뭐 있나? 째까란 거 무거워지는데? 뭐 걸렸나? 걸린 무게인가 이게? 걸린 것 같다. 와마, 요건 놔줘야 되겠다. 예, 죄송합니다. 그 쭈꾸미처럼 채비를 올리면 붙어있고 붙어있고 그랬네요. 요건 놔줄게요. 예. 긴가민가 했어요. 채비를 올리면 같이 따라오고 약간 무게감으로 3kg 돼서 보자. 3kg, 3kg, 요거 3kg 크면 와서 잡으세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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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와, 이거 또 쬐까는 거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영차! 아, 쬐까는 게 아닌가? 일단 올려볼게요. 이게 채비가 띄우는데도 그 우리 쭈꾸미 낚시처럼 약간 무게감이 들었어요. 같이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녀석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녀석이 오늘 두 자릿수 10마리째 문어입니다. 얘가 수심이 좀 깊습니다. <clears throat> 오, 괜찮다, 괜찮다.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오, 괜찮아요. 오늘 10마리째 쭉 쳐져 있네요. 이 녀석들이 <clears throat> 어제는 좀 활동 안 하다가 오늘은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쭉 쳐져서 올라왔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게 이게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오늘 그 일조량이 좋죠. 이제 장마 기간인데 물색 괜찮고, 오늘 이 녀석들이 그 웅크려 있던 녀석들이 조금씩은 활동하는 것 같아요. 왜 이런 판단을 내리냐면 어제보단 괜찮게 나와서 <laughs> 어제보단 괜찮게 나와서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10마리 잡았으니까 손낚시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손낚시. 자, 낚싯대 꽂아놓고 손낚시죠. 이거 지금 낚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운 좋게 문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어는 한참 붙어 있으니까. 오, 이거 잠깐만요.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손낚시 히트 하나요? 자, 감고 다시 한번 확인. 하나, 둘, 영차! 손낚시 히트! <laughs> 히트. 근데 얘는 좀 작네요. 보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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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손낚시 히트. 물이 안 간다고 생각되면 던져서 끌어와야죠. 영차! 너무 잘 들어가 버렸는데. 자, 끌어오다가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면 한 번씩 확인하고, 요거 무게감 느껴지죠? 찐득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의심 나잖아요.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죠. 챔질해야죠. 끈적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영차! 이게 이제 문어죠, 문어. <laughs> 또 운 좋게 한 마리 붙어 있었네요. 영치기 영차! 입에 착착 감기네. 오, 치지 마. 야, 갑자기 그래. 불안하게. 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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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 가죠. 초리대 잘 보고 계십시오. 예, 초리대가 쫙 처박히면 문어, 레기, 바닥, 셋 중에 하나. 아, 근데 물이 안 가서 지금, 예, 좀만 물이 가면 액션 잘 들어가죠. 초리대가 까딱까딱 하면서. 예, 꼴랑꼴랑 되면 이제 통통 찍어주고 있죠. 자동 고패질. 예, 꼴랑꼴랑 되죠. 배들이 지나다니니까. 장판인데. 아, 액션 잘 들어가죠. 까딱까딱.
오, 절대 달려가죠. 예, 이거 바닥 아니면 문어지. 한번 확인. 바닥 아니면 문어죠. 문어였다! <laughs> 문어였다. <laughs> 이야, 이거 봤어요? 끝보기 낚시. 예. 예, 낚싯대 들고 있을 필요 없겠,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laughs> 문어, 문어. 네, 이 앞에 이렇게 놀았거든요, 혼자. 빠지지 말아라. 아까 그거 빠져버려갖고, 아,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올려볼게요. 친다, 친다. 아, 치지 마라. 왜 그래? 야, 야, 왜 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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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 걸렸다, 잘 걸렸다. 우짜. 역시, 낚시는 역시 끝보기 낚시. 지금 물이 안 가버려. 안 가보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 아, 문어, 잠깐만. 설마, 이게 문어일까? 영차! 문어였어! 붙어 있었어! 와따, 운수 대통한 날이네. 오, 낚싯대 꽂아놨는데 붙어 있었어요.
내 어복 다 가져갔나 보다.
<laughs> 꼴랑꼴랑. 나이스. 안 커요, 안 커. 안 커. 친다, 친다, 친다. <laughs> 친다, 쳐. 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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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렇게 안, 오, 친다, 친다. 예. 뭘 해도 되는 날이네, 오늘. 오, 친다, 친다, 친다. <laughs> 오, 제발, 제발. 사장님. 옥토퍼스지. 오, 나오나, 나오나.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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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거치 낚시의 전문가, 왕눈이 얘기입니다. 거치 낚시 전문가. 여러분, 이래도 어복과 운과 뽀록을 안 믿으시겠습니까? 실력은 없습니다. 자, 나이스. 여러분, 저희가 문어 실방할 때마다 에기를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세 개 조합 쓰고 있어요. 금비, 색동, 고추장, 반짝이는 거 하나, 야광, 축광 하나, 그 다음에 알록달록 하나. 근데 솔직히 있으면 어느 에기를 달아도 다 물어요. 근데 저는 이 조합이 제일 좋더라고요. 네.
캐스팅 용! 차. 여러분, 문어 빨판 냄새가 진동을 하지 않습니까? 아우, 냄새. 문어 빨판 냄새. 아우, 진동을 하네, 진동을 해. 와, 또 앞에 히트. 아우, 선수 히트. 제발, 제발. 이거 문어해라. 제발, 개시하자. 하나, 둘, 영차! 그렇지! 개시, 개시, 개시. 오, 개시. 오, 사이즈가 되나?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야, 치지마, 치지마. 그냥 올라와. 제발. 치지마, 치지마. 야, 야, 임마. 치지마. 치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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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짜. <laughs> 사이즈 괜찮네요. 오, 개시했어요. 아이고, 잘 걸렸네. 바늘 3개가 다 걸려버렸네. 어우, 오우, 오우, 개시. 한동안 그 소강 상태가 길었는데, 그래도 나오네요. 사이즈 그나마 괜찮습니다. 오, 뭐야, 문어였어? 바닥에 봉돌이 딸깍거렸는데. 이거 뽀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어라면 뽀록이에요. 문어라면 뽀록. 문어 같다. 친다, 친다. 오, 그렇지. 아, 너무 치지 마. 너무 치지 마. 그렇지. 우와. 아, 요건 진짜 뽀록입니다, 뽀록. 어복과 운과 뽀록. 뽀록. 7월 12일 금요일, 네, 문어 시즌 4일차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만족스럽습니다. 어제 실방 보신 분 계시죠? 문꾸미 7마리 잡았는데요.
예, 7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15마리로 마감했습니다. 오전에 아침 그 동틀 때 파랗게 올라오잖아요. 새벽녘에. 그때 문어가 안 나와서 저는 잠깐 쉬었는데, 아까 한 10시부터, 네, 그나마 작은 사이즈부터 점점 지금 오후까지는 사이즈가 점점 좋아졌어요. 그래서 만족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아마 오늘 날씨가 좋았거든요. 요 근래에 일조량이 좋아서 물색이 좋아서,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물 쪄드릴게요, 지금요. 다음번 물 좀 부으시면 더 좋아요.
그 문어의 활동성이 조금 더 올라간 것 같아요. 뭐 물론 내일도 나와 보겠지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녹동 고흥권 오신 분들 손맛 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괜찮았어요. 오전 사이즈는 조금 작았지만 오후 갈수록 컸어요. 배에서 키로급 가까운 녀석들도 몇 마리 나왔고, 녹동 오신 분들, 고흥 오신 분들 손맛 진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입니다. 네, 어제보단 좋죠. 무게도 괜찮고 사이즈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제보다는 괜찮았어요. 네, 기분 좋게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이었습니다. 지금 홀드가 안 잡히는데, 지금 홀드가 안 잡혀요. 지금 배가 움직여서 거의 6kg 가까이 나오네요. 5.8에서 15마리가 5.87kg 나오죠. 물 빼고 6kg 가까이 많이 나오네. 괜찮네. 그렇습니다.